안녕하십니까. OSC Korea 이재영이라고 합니다. 어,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현재 어, 시장에서 움직이는 다양한 엠에스에이의 관심이라든가 현재 엠에스에이로 구축을 좀 하고 있는 기업들이 꽤 많이 있고요. 어, 이거에 대한 부분에서 과연 구축했을 때 과연 이거에 대한 환경 진단, 기능에 대한 것들, 성능에 대한 것들, 이걸 과연 어떤 식으로 어, 운영을 해야 될지 이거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전체적인 아젠다를 보시면은 첫 번째 오픈 엠에스에이, 저희가 이제 막, 막 갖고 있는 어떤 특화되어 있는 어떤 플랫폼의 패키지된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픈 엠에스에이를 이용한 컨테이너 환경 진단 서비스 개요를 좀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어, 그 중에 에스디엘씨, 전체적인 software development life cycle에 대한 전반적인 씨아이씨디에 대해서 과연 이들의 오픈소스를 어떻게 보안 진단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 그게 이제 Sonatype이 될 수 있고요. 세 번째는 에스알이라는 시각에 대한 거, 두 가지 시각을 보고 있죠. 첫 번째 장애 진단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성능에 대한 진단 어떻게 할 것인지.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OSC Korea에 대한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 오픈 엠에스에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음, 백 퍼센트 오픈소스로 되어 있고요. 그거는 사실은 오픈소스가 이제 많이 쓰고 있는 엠에스에이로 해서 많이 쓰고 있는 다양한 오픈소스들을 현재 정합에 대한 부분이든, 그다음 안정성, 확정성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저희들이 계속 이거를 패키징하는 플랫폼을 갖고 있는 게 저희 오픈 엠에스에이라는 플랫폼이고요. 실제 고객사들, 현재 한 오십 개 넘은 고객사들 쪽에 저희들의 기술을 계속, 어, 적용하면서 서비스를 지금 production을 운영하고 있는 기업들이 꽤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컨테이너, 각각의 그, 그 오픈 엠에스에이에 있는 것들에 대한 뒤에 좀 설명이 있겠지만 이들이 다 모듈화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픈소스 각각들에 대한 버전에 대한 것도 실제적으로 고도화를 위해서 저희들이 계속 좀 더 정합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서 실질적으로는 기업이 오픈 엠에스에이라고 하는 저희가 갖고 있는 플랫폼을 이용해서 조금 더 고도화된, 그 다음에 좀 더 agile하게 움직일 수 있는 형태로 기술 지원뿐만 아니라 구축, 그 다음에 엠에스피 형태, 클라우드 엠에스피가 아닌 cloud native 엠에스피 형태로 저희가 오픈 엠에스피라는 형태에 대한 어떤 서비스가 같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이제 내용을 좀 보면요. 보시는 것처럼 백 퍼센트 오픈소스 기반의 오픈 엠에스에이를 만들었고, 이거에 대한 부분은 엠에스에이 운영에 대한 확보도 필요한 부분이 있고요, 저희들이. 그 다음에 서비스에 대한 안정화, 그 다음에 오픈소스 기반에서 움직이는 다양한 것들을 저희들이 어떻게 잘 패키징해서 서비스가 무중단으로, 어, 장애 없이 할 수 있는 형태에 대한 기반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데브옵스 환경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장애를 어떻게 처리할 건지, 그 다음에 전체적인 로드맵 이런 걸 갖고 있는 게 오픈 엠에스에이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좀 말씀드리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측에 있는 거는 가트너가 얘기하는 기본적으로 오픈 엠에스에이 구성 가이드라인이고, 이거를 현재 구체적으로 한 단계 추상화시킨 내용이 오픈 엠에스에이 플랫폼인데, 지금 보시는 녹색에 있는 부분이 실제 오픈 엠에스에이가 offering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안에는 오늘 말씀드릴 내용, 어, 오픈소스 보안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에스알이에 대한 부분도 같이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단순히 아우터에 대한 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이너에 대한 부분도 같이 저희들이 Open 엠에스에이 플랫폼에 녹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각 산업별 인허에 대한 구성이나 이런 엠에스에이에 대한 방법론을 여러 가지에 맞게 저희들이 적용해서 실제 고객사들한테 Open 엠에스에이 플랫폼을 가지고 고객사에 맞는 도메인에 맞는 형태로 가장 최신의 안정적인 오픈소스를 제공하는 형태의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더 한 단계 depth 있게 기술 좀 말씀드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좌측에 큰 프레임워크로 있는 게 아우터 구성이고요. 전체적으로 인프라부터 시작해서 컨테이너 orchestration에 대한 부분, Rancher라는 오픈소스, 백 퍼센트 오픈소스를 갖고 있는 Rancher에 대한 플랫폼을 가지고 위에 올라오고 있는 다양한 모듈들, 에이피아이 모듈, 씨아이씨디, 그 다음에 observability 등 여러 가지 모듈들이 각각의 잘 연동될 수 있도록 다양한 오픈소스를 잘 조합할 수 있는 현의 플랫폼을 통해서 실제 포탈을 통해서 제공하기도 하죠. 그 우측에 있는 건 Enterprise Edition이라고 저희들이 이제 언급을 했는데, 여기에서는 다양한 시각을 보셔야 되는 게 에스알이도 보셔야 되고 모니터링, 그다음 FinOps에 대한 것들, 그다음 다양한 Ops에 대한 부분을 저희들이 offering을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첫 번째, DevOps에서 과연 씨아이씨디가 자동화되는 과정상 생기는 보안에 대한 부분을 과연 어떻게 풀 것인가, Sonatype을 좀 말씀드릴 거고, 두 번째는 에스알이라는 시각에서 봤을 때는 다양한, 어, site reliability에 대한 엔지니어링이 케이아스도 포함되어 있는 게 말씀드릴 Gremlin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다음에 Speedscale이라는, 어, 성능에 대한 부분을 과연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라는 부분들, 어, 두 가, 세 가지 제품을 좀 더, 어, 구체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솔-, 솔루션들을 저희들이 이제 offering을 하고 있기 때문에 향후에 기회가 되면은 좀 더 FinOps에 대한 부분, 그다음에 뭐 NoOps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에 대한 서비스를 계속 주기적으로, 어, 출시하고 그것들을 기반으로 고객들한테, 기업들한테 제공을 하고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어, 장애 진단에 대한 키포인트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섯 가지 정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장애에 대한 진단, 어, 엠에스에 대한 진단이죠. 장애에 대한 장애 진단, 그다음에 성능 진단, 그다음 비용에 대한 진단, FinOps에 관련된 부분이고, 그다음에 오픈소스 보안 진단, 컨테이너 보안, 그다음에 커-, 클라우드 compliance에 대한 진단도 같이 필요한 거죠. 오늘 주로 말씀드릴 거는 말씀드린, 전 슬라이드 말씀드린 것처럼 Sonatype, Gremlin, 그다음에 Speedscale을 기반으로 해서 장애, 성능, 그 다음에 오픈소스에 대한 전반적인 진단을 어떻게 할 것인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Sonatype 부분이고요. 어, 실제 개발자들이 어떤 개발을 하면서 한 개발한 것들에 대한 팔, 구십 퍼센트는 오픈소스 라이브러리를 갖다 쓰고 있어요. component 갖다 쓰든, 그 다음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커스텀 통해서 실제 서비스가 런칭이 되는 거죠.
어, 이런 의미에서 보면은 실제 앞단에 있는 그 십에 이십 퍼센트에 대한 custom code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내부적으로 검토를 하겠지만 그 밑에 있는 다양한 오픈소스 라이브러리 과연 얼마나 보안성이 있는지 안정성이 있는지를 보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걸 제가 이 슬라이드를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 부분이고요. 또 하나는 이거에 대한 부분이 점점 비오엠 형태, 결국에는 에스비오엠, 에스비오엠이라 써있는데 소프트웨어에 대한 전체적인 리스트 목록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에 대한 부분도 좀 더 정형화시키고 안정성에 대한 부분도 체크할 필요가 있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그러니까 Sonatype이라고 하는, 어, 오픈소스에 대한 전반 보안을 하고 있는 플랫폼이고요. 지금 전 세계적으로 많이 쓰고 있는 개발자들이 많이 쓰고 있는 repository는 Nexus Repository를 쓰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오픈소스 버전을 쓰고 계시지만 프로에 대한 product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Firewall이 있습니다. Firewall은 왜 public으로 나와 있는 오픈소스를 다운로드 할 때, 내부적으로 repository에 넣을 때 실제 앞단에 있는 firewall이 들어올 때마다 그거에 대한 부분을 그 오픈소스 component에 대한, component에 대한 위험 요소를 실제적으로 감지하고 그거를 또 차단할 수, 위험이 문제가 있으면 차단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거고 firewall이 있고요. 다음 두, 세 번째로는 전체적으로 씨아이씨디가 지속적으로 씨아이와 씨디가 진행이 되고 자동화되는 과정에서 사-, 어, 라이프 사이클 자체가 각각의 build라든가 개발 build, 그다음 배포하고 테스트하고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한 중간중간 개입을 통해서 실제 안정적으로 오픈소스가 잘 돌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거를 취약성, 그다음 보안의 부분을 처리하는 플랫폼이 Nexus Life, Lifecycle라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으로는 Nexus 컨테이너, 컨테이너 자체에 대한 보안을 얘기할 건데 오늘 말씀드린 거는, 드릴 거는 Nexus Repository Pro에 대한 거, firewall, 그다음에 라이프 사이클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어, Repository Pro 내용인데요. 보통 일반적으로 개발자분들이 개발을 하면서 repository 오픈소스에 대한 거를 인터넷에서 받아오죠. 무료로 쓸 수 있는 거니까 당연히. 그걸 repository 저장을 하죠. 저장을 하면서 실제 각 오픈소스에 써야 될 라이브러리 component에 대해서 실제 이 보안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를 검토하는 기능이 필요해요. 그 기능을 보면은, 어, 뒤에 보시는 것처럼 각 오픈소스에 대한 취약성, 라이센스 이슈가 있는지, 그 다음에 이거에 대한 health check에 대한 뭐 이런 것들은 실제 Nexus Repository Pro라는 기능을 통해서 실제 이거를 좀 더 구체적으로, 어, 저희들이 제공하고 그에 대한 안을 만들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거 하나의 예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윗단에가 Nexus Repository 오픈소스 버전이고요. 그 밑에 보면은 어, 옆에 화면에 어, 우측 하단에 View Detail Report가 있습니다. 거기가 프로의 기능인데 실제 오픈소스 repository를 썼을 경우에는 현재 오픈소스가 이러이러한 문제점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reporting 기능뿐이 없지만 그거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들에 대한 걸 보려면 프로를 통해서 어떤 어떤 문제가 있고 이거에 대한 해결 방안이 무엇인지 이런 세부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개발자가 실제 원하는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에 대한 오픈소스에 대한 취약성 부분을 많은 정보를 통해서 좀 더 안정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거죠. 어, 두 번째 firewall입니다. Firewall은 아까 초반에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외부에 있는 어, 오픈소스를 내부에 저장을 해놔서 개발에 활용을 하는데 그때 들어오는 유입되는 모든 오픈소스를 어, 에이아이 기반을 통해서 그다음에 기존에 있는 많은 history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firewall에서 일 차적으로 필터링 할 수 있는 거죠. 어, 들어오는 그 내용들을 보면은 component에 대응이기 때문에 라이브러리나 코드라든가 오픈소스 코드라든가 이런 내용들이 있긴 한데 다양한 형태의 어, 언어를 지원하기 때문에 기존에 나와 있는 많이 사용하고 있는 어, 형태의 오픈소스는 거의 대부분 다 어, firewall에서 covering하고 그 다음에 필터링하고 그걸 감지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들어오는 방식은 처음에 외부에서 이제 다운로드가 이제 되죠. 오픈소스 다운로드하고 각 component가 위험 요소가 있는지를 첫 번째 검사하는데 유해성이 확실하다면 격리를 시키고요. 그다음에 약간의 의심이 있다면 일단은 그것 또한 격리시켜서 어, 보안팀을 통해서 한 번 더 정제해서 내용을 또 검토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서 최종적으로는 문제가 없다면은 무해하는 걸 확인하고 실제적으로 내부적으로 개발하는 데 쓸 수 있도록 release하는 형태죠. 당연히 뭐 문제가 없다면 당연히 그냥 바이패스 넘어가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표는 실제 격리된 상태에 대한 하나의 화면을 제가 캡처해서 드린 건데 이러이러한 것들이 격리되어 있고 어떤 이유로 지금 격리가 됐는지에 대한 부분을 실제적으로 저희들이 reporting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개발자 입장에서는 큰 도움이 되는 어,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라이프 사이클 부분이고요. 어, firewall과는 다르게 firewall 자체는 한 번에 들어오고 그 한 번의 과정을 통해서만 component에 대한 내용을 보지만 라이프 사이클 자체를 보면요. 기본적으로는 firewall과는 다르게 각 개발 과정, 어, 씨아이씨디에서는 단계별을 각각 세분해서 어, 그 보안에 대한 정책을 다르게 적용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이런 것들을 적용하는 데 필요한 것들 밑에 보시는 것처럼 Jenkins라든가 뭐 GitLab이든 이런 것들과 사전에 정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발자 입장에서도 어, 자기가 개발하고 build하고 그다음 배포하는 데 과정에서에 대한 여러 가지 가이드를 직접 개발하면서도 충분히 어, 이런 tool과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보안 담당자 개입 없이 실제 잘 어, 처리할 수 있다는 부분이 있죠. 이거는 어플리케이션 기준에서 좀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firewall은 component에 대한 라이브러리를 보고 있지만 실제 라이프 사이클 같은 경우는 이 특정 만들어진 개발된 어플리케이션 내에서 어떤 어떤 오픈소스를 쓰고 있는지에 대한 기준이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 기준에서 좀 더 세세하게 어떤 오픈소스가 약간 뭐, 뭐 위험성이 있다든가 약간 버전이 좀 올드한 버전을 갖고 있다든가 다양한 것들을 저희들이 제공하기 때문에 실제 개발에 있어서도 훨씬 더 좋은 안정적인 서비스 오픈소스를 활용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에스비오엠이라고 소프트웨어 쪽 관련 빌인데요. 여기는 아까 서두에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적으로 어, 어떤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거를 만들 때 이거에 대한 어, 이 어플리케이션이 어떤 어떤 component 쓰고 있는지에 대한 빌을 저희들 제공함으로써 어떤 각각의 오픈소스들이 어떤 영향을 주고 어떻게 지금 작동을 하는지 이거에 대한 부분 위험 요소를 말씀드려서 실제 이 완성되는 어플리케이션에 대한 부분을 좀 더 안정적으로 제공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그 내용 자체에 보면 지금 화면에 보신 것처럼 특정 어플리케이션이 만들었을 때 그 안에 들어가는 어플리케이션 오픈소스에 대한 각각의 버전이라든가 여러 가지 위험 요소를 좀 더 디테일하게 지금 화면 보시는 것처럼 어, 안정적으로 가이드를 하고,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이 버전대 아닌 다른 버전대가 실질적으로 많이 검증됐다라고 가이드를 제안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개발에 있어서도 많은 어, 큰 안정적인 오픈소스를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어플리케이션 시각에서 봐서도 좋다는 얘기죠. 두, 세 번째로 이제 말씀드릴 거는, 두 번째 말씀드린 거는 Gremlin이라는 건데요. 기본적으로 컨테이너라는 거 자체가 엠에스에이의 근간은 컨테이너의 어떤 독립적인 하나의 functional한 컨테이너들이 생긴 거고, 이들은 보통 너무나 많이 컨테이너들이 생기죠. 수많은 컨테이너들의 조합을 통해서 하나의 서비스가 만들어지고 있는데 점점점 운영의 난이도가 어려워지고 있다는 걸 보여드린 표입니다. 아, 뒤에 보시는 것처럼 아마존 같은 서비스, 넷플릭스 같은 게 지금 하나 보, 지금 보시는 슬라이드가 컨테이너들 간에 서로 간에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도 에이피아이로 커뮤니케이션 하는 건데 수만 개, 수천 개의 컨테이너를 지금 운영하고 있는 하나의 기업의 예제를 좀 보여드린 거고요. 어, 이번 슬라이드는 실제 그 컨테이너들끼리 주고받는 에이피아이에 대한 복잡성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립니다. 이런 과연 각각의 독립적인 기능을 갖고 있는 최소 단위의 컨테이너가 각각의 기능을 잘 활용해서 궁극적으로 하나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 있어서 지금 보시는 것 같은 다양한 형태의 서비스들이, 컨테이너들이 서로 간에 이런 유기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다는 슬라이드를 보여드린 거고, 이거는 Instana라고는 에이피엠 통해서 지금 보여드리는 컨테이너들과 각각의 그 컨테이너들과의 서비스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어, dependency map, 그 다음에 에이피아이 통신하는 방식 말씀드린 부분이고, 이것도 또 비슷한 내용입니다.
어, 실제 서비스 씨아이씨디를 통해서 자동화된 형태로 개발, 그 다음에 빌드하고, 그 다음에 배포하고, 테스트하고, 배포하고, 이런 형태의 일련의 과정을 거쳐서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개발했다 치더라도 지금 보시는 블랙 프라이데이라든가 금융장애, 항공사장애 이런 것들은 빈번히 일어난 형태예요. 그럼 이 장애를 과연 그럼 어떻게 그러면 최소화시킬 수 있느냐? 근데 그거에 대한 부분은 실제 배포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요즘에는 어, 씨아이씨디가 자동화되어 있기 때문에 자동화된 형태의 씨아이씨디와 데브옵스 환경이 만들어진 상태에서 주기적으로 배포가 많이 일어나죠. 실제 배포가 많이 일어난다는 거는 그거에 대한 가용성이 점점 떨어지는 일반적인 그래프 보시는 것처럼. 근데 배포가 일어나더라도 가용성은 계속 높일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방법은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부분을 좀 말씀드리는 건데, 일반적으로는 어떤 서비스를 런칭하기 전에 전통적으로는 자기, 자기 개발자들이 만든 소프트웨어에 대한 일부 커스텀된 부분에 대한 어떤 그 부분에 대한 주로 이제 검증을 하는 부분이 일반적이었는데, 지금은 그 밑에 있는 다양한 dependency가 있는 것들, 어, 뭐 네트워크이든 뭐 어떤 설정이든 인프라든 오픈소스에 대한 특정 문제가 있든 뭐 여러 orchestration, 혹시나 사람에 대한 문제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프로세스 문제. 이런 것들을 같이 봐야 된다는 거죠. 이게 근본적으로 숨어있는 내재되어 있는 문제라는 거기 때문에 이걸 기반으로 chaos engineering인 어, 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어, 그거에 대한 장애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chaos engineering이 가장 키는 뭐냐면 장애를 내는 거기도 하지만 장애를 제어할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언제든지 장애를 내고 다시 원복할 수 있는 이런 기능이 되게 중요한 기능인데, 보시는 것처럼 장애의 시작은 아주 작은 형태의 장애를 먼저 만들어 보고 그게 잘, 어, 잘 작동했을 때는 조금 더 장애를 더 크게 하고 이런 형태로 장애를 조금 조금씩 늘려서 전체 시스템이 장애가 나도 안정적으로 잘 돌아가는지 이런 형태에 대한 어프로치를 가지고 있고요. 두 번째는 장애에 대한 부분도 좀 더, 어, 어떻게 보면은 점점점 장애를 좀 더 강하게 만드는 형태, 이런 형태로 해서 과연 이 시스템이 어, 어떤 환경에서도 장애가 일어나도 스스로 그, 그, 그 resilience하게 움직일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을 제공해야 된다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어, 말씀드린 기대 효과는 장애에 대한 선제적 조치고요. 그 다음에 장애 대응력이 좀 빨라지고 이런 기능이 있고요. 이 슬라이드가 좀 중요한 부분이 실제 씨아이씨디 파이프라인에서 chaos engineering은 하나의 일부분으로 어, 같이 돌아가야 된다는 가트너의 멘트예요, 사실은. 그래서 배포, 개발하고 빌드하고 배포하기, 테스트하기 전에 그 단에 앞단에, 앞뒷단에 든 어떤 chaos engineering에 대한 좀 더 장애 있을 때에 대한 그런 기능들을 넣어야지만 실질적으로 출시해서 서비스가 돌아가는 상태에서 장애 부분을 좀 더, 어, 최소화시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씨아이씨디에도 어, 이 장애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이 chaos engineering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내용입니다.
플랫폼에 대한 간단한 설명 좀 드리면요. 일단은 Gremlin 플랫폼은 어, 되게 유아이 자체가 되게 심플하게 아주 직관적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장애를 유발하는 거고 장애를 다시 걷어들이는 이런 것들이 되게 아주 safe하게 잘 만들어 놔 있고, 그 다음에 장애를 일으키는 것에 대한 보안이나 인증 부분도 좀 더 잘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장애에 대한 component를 갈 수 있는 부분이 실질적으로는 뭐 인프라부터 시작해서 어, 어플리케이션 레벨들까지 다양한 형태로 장애를 유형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전체적인 구성이고요. 보시는 것처럼 orchestra 밑에는 attack의 방법에 여러 가지 있죠. 네트워크 resource, 그다음에 현재 프로세스 status를 보고 이제 장애를 하는 거고, orchestration과를 통해서 실제 scheduling하는 장애를 만들고, 좀 safety하게 뭐 어떤 다시 뭐 장애를 유발하고 다시 걷어들이고 이런 것들에 대한 safety 부분, 그다음 보안 부분, 이것들을 통해서 지금 에이피아이라든가 유아이를 통해서 저희들이 계속 공격을 할 수 있는 어떤 하나의 chaos engineering이 어떻게 보면은 글로벌하게도 가장 market share가 높은 형태의 제품이기 때문에 어 아마 뭐 내부적으로 서비스가 런칭하는 데는 Gremlin을 통해서 한번 검증하는 거는 꼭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절차는 attack 고르고요. 어, 그다음에 attack 범위를 어떻게 할 건지 종류를 선택하고, 그다음에 attack 시점을 정하는 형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어, 마지막으로 이제 Speed Scale 쪽이에요. 어, 이거는 성능에 대한 부분이죠. 실제 어떤 부하를 많이 줬을 때 과연 이 부하를 잘 버텨내고, 또 하나는 뭐 auto scale을 스스로 되든 아니면 부하를 조금 더 나더라도 실제 서비스에는 영향을 최소화시키는 형태에 대한 성능에 대한 부분도 필요한 부분이죠. 그걸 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는 환경을 만들어야 되는 거고, 그러려면은 실제 이 현재 만든 서비스를 부하를 내기 위한 요소가 첫 번째는 에이피아이 호출에 대한 클라이언트 준비가 필요하고, 두 번째는 지금 가운데 있는 컨, 어플리케이션 컨테이너가 실제 어떤 에이피아이 호출을 받았을 때 자기가 response 할 수도 있지만 백단에 있는 dependency 갖고 있는 또 다른 어플리케이션을 다 호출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외부 의존성을 봐야 되고요. 그럼 과연 어떤 형태의 데이터를 쏠 것이냐, 에이피아이를 통해서 테스트할 수 있는 데이터를 준비해야 되는 게 첫 번째, 이 세 가지의 키포인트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수작업을 한다는 거는 첫 번째는 되게 불편함이 있고, 그 다음 비효율적이고, 실제 production에서 그걸 쓰든 staging 쓰든 간에 뒤에 있는 dependency, dependency에 대한 의존성 때문에 실제 트래픽을 많이 쓰면 결국엔 비용이랑 연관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과연 어떻게 해결할 것이냐, 그게 바로 말씀드리는 어, 오늘 말씀드린 Speed Scale인데요. 이상적인 에이피아이 테스트는 보신 것처럼 identify하고 그 다음에 generation하고 run하는 거죠. 이거에 대한 각 스텝을 좀 보면은 첫 번째는 공격할 형태의 성능 부하나 load testing할 형태의 테스트를 테스트, 테스트할 대상을 확인하고 에이피아이 call이라든가 관련된 여러 가지 stack들을 사고 확인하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실제 어, 자동 테스트할 수 있는 어떤 스, 어, 스크립트와 같은 거라고 보면 되는데, 실제 어, Speed Scale에서는 스크립트를 만드는 게 아니고요. 스크립트를 만드는 게 아니라 실제 움직이는 트래픽, 즉 실제 running되는 거를 에이피아이 쏴서 그거에 대한 response를 보고 이걸 녹화를 하게 돼 있어요.
이걸 녹화를 해서 이거를 리플레이를 하거든요. 리플레이 하면서 변수값이 바뀌게 되겠죠. 예를 들어서 한 명이 오더를 했고 또 다른 사람이 오더, 동시에 수, 수천 명이 어떤 뭐 transaction을 일으켰을 때 각각의 아이디가 다르고 패스워드가 다르고 여러 가지 파라미터 다른데 그거를 스스로 스크립트 할 수 있는 자동 테스트 생성이 저희들이 Speedscale이 제공하고 있는 기능이기 때문에 어, 단순히 스크립트를 만드는 걸 만들어 놓은 형태의 서비스가 아니라 실제 actual하게 움직이는 transaction을 녹화해서 리플레이하면서 리플레이 필요한 다양한 자동 어, 테스트들을 저희들이 스크립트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다음에 안정된 테스트 확보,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실제 어떤 어플리케이션 하나를 공개했을 때 어, 부하를 줬을 때 그 뒷단의 dependency에 대한 부분을 실제 다 검증을 해서 그 dependency 또한 Speedscale에서 실제 response를 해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실제 앞뒷단을 숨기는 앞, 앞하고 뒤에서 공격, 앞에서 부하를 주고 그거에 대한 dependency를 받아주는 것 또한 Speedscale이 같이 답변을 줘서 실제 하나의 어플리케이션 컨테이너가 정상적으로 부하를 받고 정상적으로 돌아가는지, 그다음 얼마나 부하받는 거는 어떤 형태의 어, status가 생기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이게 하나의 에스알이 쪽에서 이제 어, 얘기하고 있는 하나의 예제인데요. 에스알이의 golden signal을 하면은 보통 네 가지 포인트를 보고 있어요. latency, 그 다음에 throughput 또는 트래픽, 그 다음에 성공 rate, success rate 또는 에러가 얼마나 나오는지, 그 다음에 saturation 되는 게 어떻게 있는지. 실제 보시는 표같이 어, 특정 부하를 Speedscale에서 어떤 어플리케이션 공격을 했고 어플리케이션 쪽에서 실제 그걸 프로세스 처리하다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속 씨피유라든가 전반적으로 어플리케이션 활용도 메모리를 다 볼 수 있고요. 특정 시점에서 saturation 되고 있는 거죠. 근데 보시는 것처럼 우측 표 두 개 표 중에 우측에 있는 거는 어, saturation 됐는데 실제 쓰는 메모리는 별로 많이 안 쓰고 있다. 이런 케이스도 있는 거죠. 그럼 뭔가 문제가 있다라는 걸 보고 그걸 가지고 조금 더 한 번 더 어, 테스트 개발자들이든 관련 엔지니어가 테스트하는 기능도 같이 제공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씨아이 integration 부분인데요. 이게 사실은 Speedscale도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Gremlin도 같은 얘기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전체적인 씨아이와 씨디에서 생기는 전반 일련의 과정 자체에는 실제 테스트, 그 다음에 에스알이에 대한 부분도 어, 필수 요소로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DevSecOps가 됐든 아니면 이건 에스알이가 들어간 형태의 전체적인 씨아이와 씨아이와 씨디가 자동화시키는 데는 꼭 이, 그 성능이든 그다음에 아까 바로 앞단에 설명드린 Gremlin 같은 chaos engineering이 필요하다는 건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씨아이와 씨디 사이에 생기는 부분 중에 일전에 하나의 필수 과정으로 그다음에 성능에 대한 Speedscale을 통한 성능을 제공함으로써 실제 배포되는 어플리케이션이 기능에 대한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장애에 대한 어떤 완성, 장애에 대한 대응할 수 있는 어떤 조금 더 성숙된, 좀 더 안정적인 소프트웨어 개발과 성능에 대한 부분도 같이 한 번 더 쳐다볼 수 있는 좀 성능에 대한 안정도, 안정성을 제공할 수 있는 이런 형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SpeedSpec의 가치는 일단 엔지니어 입장에서도 테스트를 자동화나 여러 가지 실제 상황을 만들 수 있는 장점을 갖고 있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전체적으로 서비스 레벨에 대한 목적 자체를 좀 더 어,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단순히 기능에 대한 것만 가지고 일반 mockup의 작은 형태의 기능 테스트가 아닌 실제 트래픽이 들어왔을 때 과연 얼마나 얘가 잘 처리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한 문제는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이고 좀 더 어, 음, 서비스가 좋은 이런 형태로 제공할 수 있는 거죠, 애플리케이션은. 예. OSC 소개 잠깐 좀 말씀드릴게요. 오에스씨는 Open Source Security Content Delivery 약자를 갖고 있는 어, 회사고요. 오에스씨는 이천팔 년도 에이팩을 홍콩에 설립을 했고요. OSC Korea는 하나의 지사이기도 하지만 어, 본사 역할을 저도 founder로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는 지금 네 개 국가에 저희 또 오에스씨라는 기업이 움직이고 있고요. 뭐 일차적으로 저희가 seed funding을 받은 상태고, 어, 그리고 며칠 전 바로 앞전에 어, 앞전에 저희 쪽 리눅스 파운데이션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갖고 있는 오에스씨의 하나의 조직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비영리 재단을 갖고 있는 역할을 같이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크게 사업 영역은 네 가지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어, 저희 오에스씨는 기본적인 출발은 오픈소스를 어떻게 활성화시키고 국내뿐만 아니라 아시아 시장에 그래서 오픈소스의 전문성을 갖고 있는 기업이고요. 그 중에서도 이제 DevOps, 엠에스에이 쪽 관련, 엠에스에이는 inner와 outer에 대한 부분도 같이 있지만 좀 더 어, 이, 두, 그쪽 분야에 좀 특화된 형태의 기술력을 갖고 있고 다양한 기업들한테 컨설팅, 구축, 개발, 운영 같은 걸 제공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global solution incubation입니다. 이거는 현재 오픈소스도 있지만 글로벌하게 지금 핫하게 움직이는 다양한 기업들, 스타트업들, 뭐 이런 좀, 좀 더 검증된 어떤 기술을 저희들이 국내에서 지사 또는 총판의 역할을 통해서 다양한 고객들, 국내 고객들한테 지금 이 제품들을 자, incubation하는 사업 비즈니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는 cloud native 엠에스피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오픈 엠에스, 엠에스피라고 저희들이 만든 제품인데요. <clears throat> 실제 이거는 단순히 클라우드 엠에스피가 아니고요. Cloud native, native 엠에스피 두 개를 같이 하고 있지만 메이저는 cloud native 엠에스피, 즉 컨테이너 기반의 좀 더 특정 public cloud 제한되지 않은 독립적 lock-in되지 않은 형태의 cloud native 엠에스피 사업을 하고 있는 거고, 마지막으로는 오픈소스 전문 기업 어, 교육, 교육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리눅스 쪽에 공인 교육센터를 하고 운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씨케이에이든 Kubernetes 관련된 자격증, 그 다음에 Rancher도 SUSE 쪽에 어, 트레이닝 파트너로 저희들이 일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SUSE 쪽이나 Rancher 관련된 것도 저희 같이 이제 교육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쭉 여러 가지 좀, 뭐 여러 가지 제품, 뭐 세 가지를 동시에 말씀드려서 약간 좀 혼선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 전반적으로 진단 서비스에 대한 부분은 필요하다라는 걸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고, 더더욱이 쪼개져 있는 수많은 컨테이너들이 과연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 거를 좀 더 안정적으로 작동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진단 서비스가 필요하다는 거죠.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세 개지만 나중 좀 더 아까 슬라이드 보여드린 나머지 것들에 대한 부분도 기회가 되면 좀 더 다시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삼십 분 정도 되는 발표 시간인데, 어, 이번 오픈 테크넷에 이런 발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